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주 마지막 외신 정리 시간입니다. 오늘은 밤사이 암호화폐 가격이 상승세로 돌아서면서 시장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. 현지 시간 십오 일 코인텔레그래프 등 외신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이 사만 칠천 달러를 넘기면서 약세장을 벗어났습니다. 분석가들은 사만 칠천 달러를 기록한 비트코인이 오만 달러 재돌파도 노려볼 수 있다고 봤습니다. 외신에서는 고래들의 대량 매도가 있었음에도 강세가 우세했다면서 비트코인 가격을 상승세로 돌려놨다고 분석했습니다. 윌리엄 클레멘테 암호화폐 분석가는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상회하면서 구월 최고가인 사만 칠천 달러 선을 넘기는 게 관건이라고 말했는데요. 그는 이 구간을 넘긴다면 팔월 최고가인 오만 오백 달러까지 가격이 빠르게 상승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비트코인 가격은 십육 일 자정 사만 팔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피델리티가 비트코인 ETF 승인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를 만나 자사 비트코인 ETF 신청을 승인하라고 요청했습니다. 해당 미팅은 지난 팔 일 이뤄졌는데요. 톰 제소 피델리티 디지털 에셋 대표와 이사진, 그리고 에스이씨 관계자가 참석했습니다. 피델리티는 디지털 자산 상품에 대한 수요 증가, 타 국가 규제 당국의 유사 상품 승인, 비트코인 인기 상승 등을 이유로 비트코인 ETF 승인을 촉구했습니다. 피델리티는 또 암호화폐 시장 성숙도와 시장 수요를 감안했을 때 상장 지수 상품이 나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단순 선물 기반 비트코인 상품은 부족하다는 주장인데요. 또 에스이씨가 요구한 충분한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도 강조했습니다. 코인 삼육공 통한 암호화폐 가격 동향 살펴보겠습니다. 십육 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사만 팔천이백삼십일 달러입니다. 이더리움은 오 점 구이 퍼센트 오른 삼천오백육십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바이낸스 코인은 전일 대비 칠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한 사백삼십삼 달러에, 카르다노 에이다는 육 점 팔이 퍼센트 오른 이 점 오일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주말 사이 암호화폐 가격이 상승세를 계속 유지할까요? 월요일 아침 주말 외신과 함께 암호화폐 가격도 다시 한번 체크하시죠. 감사합니다.